밤 열 시까지 일했는데 수당이 없다고요? 우리 회사는 원래 야근수당이 없다고요? 다 거짓말입니다. 야근수당을 받으려면 딱 세 가지만 챙기세요. 첫 번째, 출퇴근 시간을 기록하세요. 요게 제일 중요합니다. 카드 태그하거나 뭐 출입증, 그리고 지문 찍잖아요. 이런 기록도 챙기시고, 또 엑셀, 문자, 카톡 해가지고 야근을 했던 거, 그리고 특히나 뭐 상사나 대표이사가 지시받은 거, 이런 거 있으면 다 기록을 챙기시면 됩니다. 그리고 근로계약서와 취업규칙도 확인하셔야 돼요. 거기에 야근수당이라는 말이 보통은 있거든요. 애매하면 무효고요. 어, 야근수당이 포함됐다 또는 야근수당을 주지 않는다는 거 다 무효입니다. 법에 규정이 있기 때문에 무조건 챙겨줘야 돼요. 하루 여덟 시간, 어, 주 사십 시간 넣으면은 무조건 수당이 발생합니다. 야근수당은 회사의 재량 아니고요. 여러분의 권리입니다. 여러분의 권리 백 퍼센트, 백오십 퍼센트 챙기길 바랍니다. 야근했는데 수당이 없다. 지금부터 기록으로 남기세요.